네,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체 건졌습니다. 감식반 준비되어 있죠? 확인. 지금 나갑니다.
석 달 전 실종된 여고생 엄모양이 강원도 덕진군에 소재한 저수지에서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친구와 함께 폐가 체험에 나섰다가 실종된 엄모양이 시신으로 발견됨에 따라 경찰은 이 사건을 살인사건으로 전환해 수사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지은아, 아유, 얼마나 추웠어 우리 지은이. 너 왜 이렇게 발이 차가워? 어디 갔었어? 지은아.
아줌마, 지은이 맞대요?
미리야, 왜 그랬어 왜? 조금만 일찍 찾았어도 우리 지은이 살릴 수 있었는데 같이 갔으면 같이 와야지. 왜 너만 살아와, 너만. 아, 아, 지은아! 아, 지은아! 아, 지은아! 아니야! 아, 지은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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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은아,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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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아, 찾다. 우리 지은이 살려내. 네가 죽였으니까 우리 지은이 살려내. 죄송해요. 우리 지은이 살려내. 아, 지은아. 아, 나도 잡다마.
계속해서 탐문 수사 중인 경찰은 이번 사건이 채무나 원한 관계에 의한 범행이 아니라
연쇄살인범 리본맨의 범행 수법과 유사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긴 시간 잠적했던 리본맨이 다시 나타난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일고 있습니다. 경찰은 연쇄살인마 리본맨이 최근 십 년간 추가 범행을 한 건도 일으키지 않았다는 점을 감안해.